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가깝고도 먼 유대인 이야기 다섯 번째 이야기 시작해 볼 텐데요. 오늘은 유대교에 대한 내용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어, 유대교는 쉽게 말해 유대인들이 믿는 종교지요. 유대교는 야훼 하나님만을 창조와 도덕 그리고 의의 유일한 원천으로 여기는 유일신관을 가지고 있는 종교입니다. 그리고 특유의 선민사상과 그 계약사상을 배경으로 집단적 역사의식을 강조하는 것이 그 특징인데요. 유대교의 신앙에서 야훼 하나님은 인간의 역사, 특히 이스라엘 공동체의 운명에 직접 개입하고 활동하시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리고 또 하나 유대교의 특징이라면 유대교는 미래가 아니라 현재를 지향하고 행위, 또 율법의 실천을 강조하는 종교로서 이 지상에서의 거룩한 삶을 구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가치로 여겨지는 종교입니다. 먼저 유대교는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하나님의 관계는 단순한 주종관계가 아니라 계약관계로서 성경에서 언급되고 있는데요. 이것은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창세기 십칠 장 사 절에서 팔 절에 있는 내용 중 사 절과 칠 절에 보면 언약에 대한 기록이 있는데요. 이 언약이라는 말은 사실 다른 종교에서는 볼 수 없는 유대교의 특징입니다. 이 유대교의 계약관계는 신과 계약 당사자인 인간이 모두 존귀하다라는 생각을 전제로 합니다. 어, 당시에 다신교 사회에서 인간은 신 앞에 보잘것없는 존재로 여겨졌었습니다. 그런데 유대교는 유일하신 하나님이 존귀하신 분이고 하나님과 계약 관계에 있는 인간 또한 하나님께서 존중해 주시기를 구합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려는 하나님 앞에 부당함과 정의를 논하며 용서를 구하는 장면이 바로 그것인데요. 이것은 하나님과 계약적인 관계이기 때문에 가능한 장면입니다. 창세기 십팔 장 이십오 절에 있는데요. 그 외에도 이 계약에는 절대적인 순종과 충성이 요구됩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에서 어렵게 얻은 아들 이삭을 모리아 땅으로 데려가서 번제로 드리기를 요구하시는 장면이 나와요. 근데 이때 아브라함은 하나님과의 계약에 대해서 절대적인 순종과 충성된 이행을 보여줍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잘 지키면 너희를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할 것이라면서 언약적 관계에서 그 약속을 잘 이행할 때 얻는 축복에 대해서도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이어 이십 장에서 우리가 잘 아는 열 가지 계명을 주시는 장면이 나오는 것이지요. 계약은 하나님이 인간의 역사에 구체적으로 개입해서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실현시킨다고 하는 특이한 역사의식과 연관지어집니다. 또 이 계약, 이 언약은 선택받은 백성으로서 선민사상의 기초를 이루며 유대교 정체성에 기여해왔습니다. 근데 사실 유대교는 이렇다 하는 한마디 말로 정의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히브리어에는 유대교에 대한 용어가 기록되어 있지 않기 때문인데요.
어, 유대 랍비들이 유대교를 정의하려 한 적이 없기 때문이기도 하고 또 일반적으로 유대인의 종교를 지칭하는 그런 현대적 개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현대 사회가 계속해서 세속화되다 보니까 그 안에서 살아가는 유대인들 또한 유대교조차 어, 같은 모습이 아니고 여러 가지 모습으로 나뉘어지는데요. 유대인들이라고 해서 모두 유대교 신자는 아니고 또 유대교 안에도 세속화된 부분이 있고 또 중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유대인들, Messianic Jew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유대교는 한마디 말로는 정의하기 힘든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우리 유대교의 정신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유대교는 선지자의 종교라고도 불립니다. 유대교 정신의 중심에는 선지자의 영적인 투쟁이 있는데 선지자의 특성이라고 한다면 통찰력과 실천력에 있겠죠. 선지자는 철학이나 신학을, 신학을 말하지 않고 논쟁이나 현학적인 이론에 정신을 빼앗기지 않고 또 사색을 통해 궁극적인 원리를 찾고자 하지 않으면서 특정한 전제나 가설을 가지고 문제를 이론적으로 풀어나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선지자들의 생각을 지배하는 것은 오직 윤리적인 요청이었습니다. 거역할 수 없는 진리, 오직 삶으로 말해야 하는 진리뿐입니다. 그래서 선지자의 말과 행동은 단순하고 명료합니다. 진리를 찾아 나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진리에 사로잡혀서 진리에 이끌려 살아간 사람들입니다. 선지자들이 이해하는 종교의 핵심은 사람의 마음에 있지 지식의 습득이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뜻의 문제였고 또 인간 안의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핵심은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기 위해 그의 명령을 따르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음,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유대교의 정신적 뿌리는 유일하신 하나님, 야훼를 믿는 그 유일신 신앙입니다. 온갖 이방신이 가득한 다신교 문화권 안에서 하나님만을 유일한 신으로 모시며 살았기에 이방 민족에 대해서 배타적이고 또 절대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양한 문명과 사회 속에서도 유대인이 구별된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은 그 중심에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에 대한 확신과 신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유대교 히브리 성서에 보면 가장 많이 언급되는 것은 역시 하나님인데요. 랍비들은 유대교의 하나님을 자애로 가득한 분으로 깨닫고 있습니다. 늘 소수민족으로 존재했던 유대인들은 억압과 차별, 고난을 이겨내기 위해 물리적인 것이 아니라 정신적인 힘을 키워나갔습니다. 생각의 뿌리가 내린 곳은 언제나 하나님이었습니다. 조상들의 신앙생활을 통해 전해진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또 생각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며 생기는 수많은 물음에 답을 추구해 나가는 것이 유대교의 종교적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대교에 있어서 토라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토라는 하나님의 계시 그리고 인간의 실천을 요구하는 계명과 율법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꼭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 그 행위에 대한 지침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굉장히 실천적이고 추상적이지 않고 명확한 것이 특징입니다. 어, 작게는 토라는 모세오경을 칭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기록된 그 내용을 말하는데요. 넓게, 조금 더 넓게 본다면 히브리 성경 전체에 미쉬나, 탈무드, 미드라시 문헌, 주석을 포함한 유대 모든 문헌 전승을 이야기합니다. 특징이라고 한다면 히브리 성경뿐 아니라 랍비들에 의해서 해석되고 해설된 내용까지도 토라로서 하나님의 계시로서 중요하게 여겨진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유대교 신앙의 정체성은 토라를 기초로 하여 토라를 중심으로 이루어집니다. 토라는 전통적으로 유대인의 삶을 표현하고 가이드하는 중심적인 권위로서 기능해 왔습니다. 유대인의 삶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토라에 대한 이해가 그래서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기존에는 성전과 제사 중심으로 살았던 유대인들이었지만 어, 성전이 파괴되고 디아스포라가 되고 그렇게 세계로 흩어지게 되면서 이제는 경전, 토라 중심의 신앙으로 신앙이 변화되었습니다. 성전 대신 회당을 중심으로, 제사장 중심에서 랍비를 중심으로 한 신앙의 모습으로 변화되어 지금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유대교의 정체성이 토라에 기초한다고 말씀드렸지요. 그 중에서도 히브리 성서, 타나크, 기록된 토라를 기본으로 합니다. 율법과 예언이 성서의 두 핵심축을 이루고 있는데 유대교는 타나크, 기록된 토라에만 신적인 권위를 부여하지 않고 일상에서의 실천 원리와 방법의 표준을 제시하는 구전되는 토라에도 또한 신적인 권위로서 인정을 합니다. 이렇게 구전된 토라를 기록하고 성문화시킨 것이 미쉬나 그리고 탈무드인 것입니다. 유대교의 관점에서 성서는 대답을 제시하기보다 더 많은 질문을 가지게 하고 또 서로 대립하고 상충하는 것 같은 부분이 많아서 하나의 원리로 중심을 세우는 일이 불가능해 보입니다. 쉽게 말해서 어떤 해답을 찾기 위해 구전 율법을 열었을 때 얻어지는 결론이 없다는 말입니다. 도리어 더 많은 질문만 얻게 되죠. 그래서 유대인의 토라 공부는 특정한 신학적 테두리나 그런 교리적 전제 하에 있지 않습니다. 토라를 대하는 유대인의 자세를 보면 토라를 외우고 그에 대한 해석은 다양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토라는 율법이 아니라 율법 그 이상, 토라 자체를 하나님의 계시로 여깁니다. 토라는 유대인이 걸어가야 할 삶의 모든 것을 알려주는 지침이기도 하고요. 토라를 떠난 하나님의 계시는 존재하지 않는다고까지 믿고 있습니다. 토라를 배우는 것이 하나님을 아는 길이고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라는 그 믿음으로 토라의 전승과 교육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히브리 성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읽고 실천한 자들에게는 생명의 책으로 받아들여졌고요. 그래서 중세 유대교에서는 경전에 대한 종교적 해석의 풍부한 자유를 누렸던 것이 사실입니다. 참된 사상이 무엇인지, 참된 명령이 어떤 것인지, 또 참된 법을 찾기 위한 유대인들의 정신적인 노력 자체가 이 유대교의 체질이 되었습니다. 어, 유대교는 하나님을 알아가는 모든 신학과 실천, 그 시작과 완성은 철저하게 하나님에 의해서 가능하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 것이 유대교의 핵심 과제인데요. 삶의 현실, 지금 여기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며 바르게 사는 것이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삶과 행위가 중요하게 여겨지는 이유인데요.
그래서 유대교는 신학적인 이론이 아닌 토라의 실천, 삶을 통해 정의되고 또한 그 삶은 유대교를 통해 완성된다고 믿습니다. 이렇게 유대교에 의해 있어서 토라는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토라가 하나님의 계시라는 확고한 신앙이 있기 때문인데요. 유대교가 하나의 권위적인 체계로 머물지 않고 항상 미래를 향해 열려있을 수 있는 것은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전해져 기록된 토라로서 하나님의 계시는 종료된 것이 아니고 계속적으로 하나님께서 자신을 계시하고 계시기 때문에 구전된 토라 역시도 하나님의 계시로서 그들이 온전하게 받아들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조금 유대교 신학을 조금만 들어가 보자면 할라카와 아가다의 두 견해를 볼 수 있습니다. 먼저 할라카는 이스라엘에게만 그 적용이 되고요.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확립하는 역할을 해줍니다. 이것은 하나님과의 화해의 관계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내부의 삶을 향하고 있는 것이 특징이고요. 이것은 나중에 예루살렘 탈무드의 기본이 됩니다. 또 반대로 아가다는 이스라엘을 넘어서 이방 민족을 아우르는 관점에서 인류의 창조와 타락과 구원을 이야기합니다. 유대인들이 정체성을 확립했으면 이제 너희만 갖고 있지 말고 나가라는 입장이고요. 이것은 후에 바벨론 탈무드의 기본이 됩니다. 이렇게 할라카와 아가다 신학은 지향점이 분명하게 다릅니다. 이스라엘 내부와 이스라엘 외부를 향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이렇게 지향점이 다른 두 신학이지만 공통점이라고 한다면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만이 세계를 창조하셨고 그 정의의 기초에서 완벽한 세계 질서를 지키시며 이러한 일에 이스라엘이 참여하고 있다는 확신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유대교를 시대적으로 구분해 보겠는데요. 어, 이 시대적인 구분은 우리가 랍비 유대교라고 부르는데 랍비들이 어떤 모습으로 유대교에서 존재했는지를 가지고 그 시대를 구분하는 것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기원전 백사십이 년에서 주후 사십이 년까지 이어진 쭈고트 시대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쭈고트라는 단어는 짝을 의미하는데요. 한 사람이 아니라 두 사람이 짝을 이루어서 리더가 되는 것을 말합니다. 총 다섯 번의 쭈고트를 마지막으로 이 시대가 마무리되는데요. 다섯 번째 쭈고트는 힐렐과 샴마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힐렐은 바리새파 사람으로서 앞서 말씀드린 아가다적의 성향의 사람이었고요. 샴마이는 더 율법주의적이었고 할라카적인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주 사십 년부터 이백 년까지의 타나임 시대가 시작됩니다. 타나라는 것은 탈무드의 아람어 표기로서 히브리어로는 배운 것을 되풀이한다, 또 배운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시대는 미슈나의 배경이 되는 시대로서 백이십 명이 되는 유명한 타나임들이 활동했던 시대입니다. 토라는 기록된 계시와 구전된 계시가 서로 보충되어서 이어져 왔는데요. 이것을 가지고 당시에 여러 분파로 나뉘었던 것이 특징입니다. 첫 번째로 바리새파는 종교적으로는 진보적이고 또 반대로 정치적으로는 보수적이었던 사람들인데요. 어, 제사뿐만이 아니라 회당에서 누구나 율법을 강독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는 당시로서는 파격적인 주장을 하고 기록된 토라와 구전되는 토라를 모두 인정한다라는 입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또 반대로 사두개파는 종교적으로는 보수적이고 또 정치적으로는 진보적이었던 사람들인데요. 성전에서 드린 희생제사를 통해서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구전되는 토라, 그리고 시편은 어, 성경으로서 인정하지 않고요. 오직 기록된 토라만 토라로 인정하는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에세네파가 있습니다. 이들은 극단적인 모습을 보였던 사람들인데요. 세상에 종말이 임박했다라고 믿으면서 광야 생활을 했던 종말주의자들입니다. 네 번째로 열심당이 있는데요. 열심당원들은 로마에 대해서 무력항쟁을 선동합니다. 그리고 정치적인 메시아의 도래, 우리를 구원해줄, 우리를 로마의 압제로부터 건져줄 그런 메시아의 도래를 기대하고 기다렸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주후 칠십 년이 될 때 마사다 전쟁에서 로마의 디도 장군에 의해 유대인들이 망하고 흩어지게 되면서 사두개파와 에세네파 열심당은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바리새파 유대교, 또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나사렛파 유대교로 분리되게 됩니다. 이때 바리새파 사람들이 가르친 율법이 미시나의 내용이었고요. 그 내용이 기록되고 편집되고 또 완성이 되면서 이 타나임의 시대가 끝이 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삼백 년간 아모라임의 시대가 시작되는데요. 주후 이백 년 미시나의 완성 이후에 이것을 기반으로 실질적인 유대교가 탄생되었습니다. 여기서 아모라라는 것은 말하는 자를 의미하는데요. 이 미시나를 각 시대의 직업에 맞춰서 공동체에 맞춰서 적용할 수 있도록 설명해주는 사람이 이 아모라였습니다. 그리고 이 아모라임이 미시나를 설명한 것이 게마라였는데요. 미시나의 게마라를 더해 만들어진 것이 오백 년에 완성된 탈무드라는 것입니다. 어, 이후에 다른 더 많은 시대가 있지만 중요하지 않아 다루지 않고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유대교 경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성전과 제사장 중심의 유대교에서 랍비와 회당, 토라 중심의 유대교로 변화할 때 모든 신앙의 기초가 되는 이 정경을 결정하는 일이 중요했습니다. 히브리어 성경에 보면 정경은 크게 율법서, 예언서, 성문서의 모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 성경을 타나크라고 부르는데요. 타나크는 율법서의 토라, 예언서의 느비임, 성문서의 케투빔, 이 세 단어의 앞글자를 따서 만든 단어입니다. 제이 성전 건축 시대에는 타나크라는 말 대신에 읽는다는 뜻의 미크라라는 단어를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율법서, 토라에는 모세오경이 들어갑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가 포함되고요. 예언서, 느비임에는 먼저 전기 예언서에 여호수아, 사사기, 사무엘서, 열왕기서의 네 권의 책이 들어가고요. 후기 예언서에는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의 대예언서 세 권, 그리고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의 소예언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성문서, 케투빔에는 시편, 잠언, 욥기, 아가, 룻기, 예레미야애가, 전도서, 에스더, 다니엘, 에스라, 역대기가 포함되고 있죠. 이어서 미시나는 구전된 토라를 문서화한 것을 의미합니다. 기원전 이백 년경에 랍비 예후다 하나쉬가 토라가 잊혀질 것을 우려해서 그 해석들을 수집해서 책으로 만들어 남긴 것인데요. 그 무게만 칠십오 킬로그램이 넘습니다. 그리고 탈무드는 이 미시나에 수집해서 남긴 여섯 권의 책입니다. 육 부, 육십삼 제, 오백이십오 장, 사천백팔십칠 절, 일만 이천 페이지, 이백오십육만 개의 단어, 무게만 칠십오 킬로그램이 넘습니다. 탈무드는 미시나의 육십삼 개 주제를 세밀하게 연구하고 적용해서 일반 책의 네 배에서 다섯 배 되는 분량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유대교의 법, 윤리, 풍습, 역사에 대해 랍비들이 토론한 내용, 토론한 내용을 기록한 저작물이다 보니까 그 양이 어마하게 방대한 것이죠. 미시나와 게마라 두 부분으로 구분이 되는데요. 미시나를 기본으로 그 논의한 내용이 게마라로서 미시나에 제시된 법 조항에 대해 성서적인 기초를 제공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후에 미드라시가 완성되는데요. 미드라시는 미드라시 랍바, 미드라시 타누마의 두 종류로 나뉘어집니다. 먼저 미드라시 랍바는 모세오경과 다섯 가지 두루마리를 교훈적으로 해석해서 열 권에 담은 것인데요. 절기에 따라서 아가서는 유월절에, 룻기는 오순절에, 예레미야애가는 성전 파괴 상황을 기억하기 위해, 전도서는 초막절에, 에스더는 부림절에 그 사건을 기억하기 위해 읽었던 것이 특징입니다. 미드라시 타누마는 모세오경만을 가지고 교훈적으로 주석하는 것이 특징인데요. 지금의 강해설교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유대인에게 거룩함은 공간적이기보다는 시간적인 것입니다. 특정한 장소를 거룩하게 여기기보다 특정한 시간을 거룩하게 생각합니다. 장소적이라고 한다면 성전, 회당, 땅, 물건 등이 되겠지만 시간적으로 한다면 절기와 행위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것인데요. 유대교는 음력을 사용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조상들의 전통이 모두 음력에 근거해 있다는 이유가 가장 큰데요. 어, 유대인의 절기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을 꼽으라면 아마 안식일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안식일은 토라에서 명하는 것으로 창세기 이 장 이 절에서 삼 절에 그 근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식이라는 말은 메누아, 쉼을 의미합니다. 안식일에서 안식은 자유롭게 주어진 사랑의 안식, 진리와 성실의 안식, 평화, 고요, 평안, 안전함 가운데 안식, 거룩함을 향한 안식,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는 안식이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안식일은 평화의 날, 샤바트 샬롬이기 때문에 자연과의 평화, 사회와의 평화, 우리 자신과의 평화를 위한 기회를 주는 것 또한 중요한 의미입니다. 그래서 랍비들은 안식일의 금지 조항을 준수하게 될 때 안식일은 이것을 지키는 자들에게 고요함, 정숙함, 자기 초월, 내적 평화를 찾을 수 있는 순간을 제공한다고 말했습니다. 안식일에는 슬퍼하는 어떤 일도 허용되지 않아서 속죄일, 욤키푸르를 제외하고 금식일들은 안식일과 겹칠 수가 없었고 특히 장례식 또한 안식일 다음 날로 연기하게 했습니다. 이것은 모두 안식일을 안식일답게 만들기 위한 유대인들의 노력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은 음력을 따르는데요. 이 유대인의 신년 로쉬 하샤나는 티슈리월 일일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이날로부터 십이 일 후에 다가오는 욤키푸르까지 십 일간 회개의 날들이며 구원을 희망하는 날들로 채워집니다. 특별히 로쉬 하샤나는 해가 지는 시간이 시작되어서 촛불을 켜고 회당 예배가 진행되고 키두시와 설날 식사가 이루어집니다. 할라빵을 꿀에 찍어 먹고 꿀에 바른 사과 절편을 먹고 또 한 해가 잘 돌아가는 것처럼 만사 형통을 기원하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사다리 모양의 할라빵은 영원한 분에게 또 올 한 해 잘 올라갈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 뜻을 담고 있습니다. 어, 속죄일, 욤키푸르는 안식일로 인해 다른 날로 연기되지 않는 유일한 금식일입니다. 키텔이라는 긴 웃옷을 입고 모든 예배에 어깨걸이용 기도 가운 탈리트를 입는 유일한 날인데요. 율법을 철저히 지키지 않는 유대인들이라도 이날만큼은 회당에 가는 날입니다. 어, 유대교에서 죄에 대한 인식은 없어지지 않는 영구적인 상태가 아니라 회개를 통해 죄가 용서받고 없어지면서 이를 통해 자신의 인격과 신앙이 성숙하게 된다라고 믿었습니다. 속죄일의 기원은 레위기 십육 장에 있는데요. 삼십 절부터 삼십일 절에 보면 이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너희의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서 정결하리라. 이는 너희에게 안식일 중에 안식일인즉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할지니 영원히 지킬 규례라. 아멘. 그래서 이 속죄일에는 랍비나 의사에게 허락을 받은 또는 그에 준하는 사람, 상태의 사람을 제외하고는 십삼 세 이상의 남자 또는 십이 세 이상의 여자는 모두 금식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손가락과 눈을 씻는 것 이외에 어느 부위도 씻을 수가 없었고요. 성적 관계나 화장을 하는 것, 그리고 가죽신을 신는, 편하게 가죽신을 신는 것조차 금지되었습니다. 그러나 피쿠아크 네페쉬, 생명을 중요시하는 생명보호 우선의 원리를 지키기 위해서 제한적으로 생명의 위험이 처한 상황 가운데서는 속죄일의 율례를 어길 수 있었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금식에 포함되는 의미를 살펴보면 참회, 자기훈련, 또 물질이 아닌 영적인 것에 집중하는 것, 그리고 이웃에 대한 동정의 마음을 회복하는 것에 그 의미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속죄의 절기에는 사람들이 대부분을 회당에서 회개하며 기도하는 데 시간을 할애했습니다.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그 자신들의 죄를 회개했던 것이죠. 유대인들은 이렇게 자신들의 신앙에 있어서 토라 중심의 또 여호와 중심의 신앙을 살아가면서 또 오늘 깊게 살펴보지는 않았지만 그 절기를 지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진심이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화로 인해서 다른 문화권 안에서 이 유대인들을 바라보는 입장은 굉장히 배타적이고 자기들만의 길을 가는 그런 특이한 사람들로 비춰졌기 때문에 중세 유럽과 또한 디아스포라 유대인들 사이에서는 굉장한 박해와 억압의 시간들이 이제 펼쳐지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가 또 생각해 보, 생각해 볼 것은 이 유대교와 기독교와의 관계인데요. 어, 기독교는 사실 이 유대교의 뿌리를 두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있었던 그 예수님 시대에도 그들은 유대교의 율법을 지키면서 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처음부터 기독교라는 정체성을 가진 것이 아니라 자신들을 유대교 중에 그런 하나의 학파로서 그들을 규정하려고 했을 것입니다. 어, 일 세기경만 하더라도 유대인과 기독교를 구별짓는 어, 그런 기독교인들만의 정체성은 따로 있지 않았습니다. 초기 기독교인들은 스스로를 기독교인이다라고 규정하지 않고 그 유대교라는 틀 안에서 자신들의 정체성을 찾기 위해 노력을 했는데요. 사도행전 이십사 장 오 절에 나사렛파라는 말이 나오는 걸로 보아서 기독교인들은 초기에 이 나사렛파 유대인으로 자신들을 정의하고 규정했을 거라는 것입니다. 어, 이 나사렛파 유대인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나사렛 예수를 메시아로 믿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것은 유대교와 그 방향을 달리하기 때문에 지금 우리의 개신교와 유대교가 시작은 같았을지라도 다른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예수님이 십자가 죽음과 부활로 말미암아 대망하던 메시아의 시대가 도래했다고 믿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유대교에 대해서 부정을 한다거나 새로운 기독교라는 종교가 나온다라는 것을 알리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도 제자들은 계속해서 율법을 강조했고요. 유대교의 율법 안에 있었고 하나님의 은혜를 강조했고 율법을 폐기한 것은 아니었다라는 것이 중요하겠지요. 초기 기독교인이었던 나사렛파 유대인들의 그 생활을 살펴보면 어, 사실 일반 유대인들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성전에서 기도했고요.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고 우리의 몸이 새로운 영적인 성전이라는 것을 인정하면서 육적인 성전을 부인하지는 않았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초기 기독교인들은 자신들이 유대교, 유대인이라는 정체성 안에서 새로운 믿음과 새로운 방향을 가졌다라고 생각할 뿐이었다는 것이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짧게 유대교에 대한 내용을 알아보았습니다. 사실 더 다루고 싶은 내용이 많았지만 다 다루기에는 몇 날 며칠을 함께해도 모자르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들은 어, 세부적으로 다루지는 못해서 많이 아쉬운데요. 어, 다음 기회에 깊은 내용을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오늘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우리 다음 주에 우리 여섯 번째 마지막 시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